드디어 구했다! 포포포포포 포켓몬빵 일 탄! 아!
못 먹, 밥 먹었나?
돌아온 로켓단 초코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일단은 먹방을 어, 이, 이 탄까지 할 건데 일단은 먹어볼 거예요. 까가지고 깠어요. 깠어요. 아! 오, 실을 한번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아니, 실이 들어있어요. 실. 어? 자, 실을 한번 까볼게요. 아! 아! 에, 딱충이가 나왔어요. 약골. 그놈의 딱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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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충이 화면을 가득 채워. 딱충이가 나왔어요. 어떡하죠? 자, 이번에는 포켓몬빵을 먹어볼 거예요. 추억의 맛을 느낄 수 있을지. 옛날에 먹어본 적은 없지만. 와, 씨, 봐봐. 우유, 우유, 우유 좀 갖고 올게요. 우유가 다 떨어져서 동건이 동생 우유를 먹어야 돼요. 아! 일단은 먼저 동생 우유를 먼저 일단 먹어볼게요. 동생 우유 맛없을 것 같아. 똑같아. 자, 먹어볼게요. 음! 이제 아우! 띠부실 중에 이거를 넣도록 할게요. 구독자가 사십 명이 되면요, 제가 띠부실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힌트는 리자몽 있어요. 음. 더 먹어. 아...
음, 퍽퍽해. 음. 나 이거야. 지난번에 포켓몬빵 네 개를 구했었는데 너무 급하게 먹는 줄 알고. 뭐야, 띠부실 한 개 더 있네? 없지요. 자. 아, 아! 퍽퍽해. 음. 자, 마저 먹어볼게요. 포켓몬 빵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